구독자 형님들 구독 좀 많이 해주시고 알람 표시 있거든요. 꼭 표시해 놓으셔서 올라갈 때마다 바로바로 소리 나면 영상 바로 나온 거 확인할 수 있도록 알림 꼭 좀 부탁드립니다. <clears throat> 괜찮은 데냐고요? 뭐 다 똑같죠. 어려워요. 예, 어딜 가나. 야, 어저께 우리 통털이 한 거 그거를 할까?
못했다.
야!
와!
뭐야 이거? 무슨 일이야 이게? 그 잘 나오는 거 하는 게 좋긴 한데. 훅해. 아, 뽑기방 냄새. 뽑기방 냄새.
우기네오스포님이 별풍선 100개를 선물했습니다.
따다단딴땅. 아, 네오스포 100개 소불. 아, 오늘 스타토가 첫 스타토가 나왔다. 하.
형 어제나 강퇴했더라.
나 얘기했지. 켜놓고 자지 말라고. 이게 그래도 좀 잘 나오나 보던데. 어저께 이것도 되게 많이 뽑혔던데. 얘가 스프링이 오늘은 이쪽 거 해볼까? 이거랑 최대한 한 기기에서 좀 많이 뽑아서. 이거 오늘 저기 우리 풍령 형님 일단 최대한 많이 뽑아. 근데 스프링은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건? 자, 일단 오늘 우리 풍령 형님 거 100만원어치 갈 건데 일단 좀 이것저것 좀 뽑아볼게요. 최대한 많이 뽑아서. 또 이게 뭐 다 그렇게 해주는 건 아니지만 또 이 가게는 또 이렇게 또 모아서 그거 해주시니까. 뭐야 이거? 뭐야, 빠른 알이네 이거. 허허.
1시간 뒤.
와, 입질 한 번 나오는데? 와, 이거 답답하다. 얘, 와, 뭐지? 어저께 얘도 되게 많이 뽑혔었거든요? 희망을 버리라고? 얘가 원래 일자로 세워지면 눕히는 건데 지금 머리에 열쇠가 있나 보구나. 근데 이걸 어저께 1시간 만에 누가 저 스프링하고 이거랑 거의 다 뽑아갔던데 상식적으로 좀 이해가 안 되는데? 와, 이거 모르겠다. 와, 지금 거의 20만원까지 썼는데. 그러니까 어저께 그 쭈니님이 밥 먹고 오는 사이에 얘랑 저 스프링이랑 얘가 거의 다 뽑혀 있었어요. 그 1시간 사이에 다 뽑혔대. 1시간 만에 그게 그렇게 뽑혔다는 것도 나 되게 신기하긴 했는데, 아, 진짜 그렇구나라고 생각했긴 했는데. 아, 눕지 마. 눕지 마, 이봐.
오케이. 오케이, 하나 올랐다. 와. 일단 뭘 뽑았는지 확인 먼저 해봅시다. 이왕이면 그냥 딱 한 방에 좋은 게 딱, 이거, 그냥 요거 두 개 중에 하나 나오면 좋겠는데. 아, 일단은 스위치는 아니고. 아, 비싼 거 두 개는 아니에요. 야, 지금 꽝이 늘었다. 꽝이 두 개가 더 늘었네. 아, 꽝이네. 와. 이거 샤오미 밴드라고 이거 한 4, 5만원 할 건데 지금 이거 하나 더 있어요. 하나 더 있고, 여기 이것도 꽝 누가 뽑았나 본데. 아, 여기 이거 10만원짜리, 이거 4, 5만원짜리 하나, 지금 여기도 아까 누가 하나 뽑았는데 그것도 꽝일 거고, 요거 두 개를 뽑아야 돼요, 두 개. 아, 꽝. 인생 모른다. 잡아만. 와, 또 털었어. 아, 여기서 털었어. 야, 이봐, 털지 마. 버텼어. 그렇지. 요건 버텼어. 일단은 자, 확인해보자. 이게 뽑히니까 기대 심리로 중독이 된다고? 그래요? 자, 일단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. 야, 설마 이 꽝이겠냐? 설마, 씨. 설마. 그렇지, 그렇지. 일단은 버즈 프로. 자, 이제 복구하고 있습니다. 좋아요. 그냥 딱 여자 여자한 스타일? 뭐 나왔냐고? 지금 버즈 프로. 그렇지, 그렇지. 버텼어. 이거지, 이거지. 또. 아, 그래도 꽝은 아니에요. 이거 10만원짜리. 마리오 키트 이거 10만원짜리예요. 일단 10만원짜리 나왔고. 와, 좀 버텨주지. 그렇지. 버텼어. 야, 너 진짜 여기서 끝내자. 스위치 끝내자, 진짜. 마지막까지 가지 말자, 이 쉐리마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. 좋아요.
통털이 아이 까베레 샤바라. 와, 마지막 2회였는데 씨. 이게 또 넘어갔는데 이렇게 빙그르 돌고 떨어지더니 이거 열쇠가 넘어갔는데 떨어졌어. 아, 나 씨. 나중에 돌려보기를 꼭 다시 보기로 보세요. 이거 들어갔다 떨어지고 열쇠가 빙그르 돌았습니다. 나 투터치 어제처럼 이렇게 짓누르기로 했는데. 자, 일단은 하나, 두 개, 세 개, 네 개 잘 뽑았습니다. 지금 남은 금액 아직 좀 있고, 자, 한 30만원 정도 좀 남은 것 같은데, 예, 잘 뽑았어요. 엄청 잘 뽑은 겁니다. 우리 여기서 복권 한번 긁을까, 얘들아? 아이씨.
얼마?
와, 하나만 뽑아보자, 너도. 아씨. 아, 또. 치고 지가 잡을 때까지 해보고 잡으면 안으로 밀어넣고 이게 다예요. 예, 이게 여러분들 뭐 이제 이 상태에서 얘가 자꾸 올라가야 돼, 여기를. 여기, 아우, 아우, 이거 밀어넣기 안 되네, 이거 리터치. 밖으로 던지네. 일단 이것도 세팅 빡시다. 쉬운 세팅이 없다. 이거 물건. 오케이. 오케이. 아, 이거 조금, 조금 깊게 쳐야 되네.
우리 여러분들이 이 신경을 알아? 뭐지?
이거
왼쪽, 왼쪽.
아, 왼쪽이에요? 절대 이거 그렇게 쉽게 나오는 애가 꽝 너무 와, 꽝 심한데? 어? 도대체 프로라도 나와주면 딱! 오케이. 그나마, 오, 사비득. 그나마 비싼 거 두 개 있는 거 중에 하나 나왔어. 와, 오늘 형님 오늘 많이 저기 풍령 형님 오늘 많이 뽑았는데? 36, 4, 42죠. 35, 75, 85, 95. 겁나 잘 뽑은 거예요.